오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은 오직 복음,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살았던 한 전도자에 대한 말씀을 나눠볼 거예요. 이 전도자의 이름은 바로 마틴 루터라는 사람이에요. 이름이 특이하지요. 독일 사람이었어요. 다른 나라 사람. 독일 사람이었는데 오늘은 이 전도자에 대한 말씀을 같이 나눠볼게요. 루터는 수도원에서 공부를 하던 사람이었어요. 지금으로 쉽게 말하면 목사님이 되기 위해서 말씀 공부를 하던 사람이었던 거예요. 루터는요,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열심으로 읽으면서 열심으로 공부했어요. 열심, 아주 열심히. 그리고 자신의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기 위해서 착한 일도 많이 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대 하는 모든 일들을 다 했어요. 그렇지만 진짜 그리스도의 복음을, 참된 복음은 깨닫지 못했죠. 그러던 어느 날 이 루터가 이렇게 평소랑 똑같이 성경을 읽고 있었는데 마침 루터가 읽고 있던 성경이 오늘 우리 렘넌트들이 읽은 로마서였어요. 루터가 로마서를 보는데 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헉! 그렇구나. 오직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구나 하는 걸 루터가 깨달았어요. 나는 이제까지 사람들의 노력으로, 나의 열심으로 나는 구원받는 줄 알았는데 사람, 많은 사람들이 지금 돈으로 구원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 띠, 이게 아니었구나. 성경에 여기 로마서에 보니까 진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구나 하는 거를 루터가 깨달은 거예요.
루터가 살고 있던 이 시대에 독일 교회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었냐면, 루터가 원래 생각했던 것처럼 사람의 노력과 열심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고 돈으로 구원을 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요, 많은 사람들이 다 면죄부라는 거를 사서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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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례차례 줄을 서가지고 면죄부를 사세요. 저는 거짓말을 했어요. 그러면 면죄부 하나 사면 구원받을 수 있나요? 그럼요, 그럼요. 자, 면죄부를 하나 사가세요. 그러면 면죄부 하나 주세요. 아, 아, 그런데 집에 있는 제 동생이 얼마 전에 친구랑 싸워가지고 친구를 때렸는데, 그럼 면죄부 사면 구원받을 수 있나요? 아, 친구를 때렸다고요? 아, 그럼 면죄부 두 장 사가세요. 이렇게 면죄부를 팔고 면죄부를 사고 하면은 구원받을 수 있다고 했어요. 근데 이게 진짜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었어요. 독일 교회 사람들이 사람들을 속여서 면죄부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고 거짓말을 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사람들은 이렇게 면죄부를 많이 팔고 어떻게 했을까요? 돈을 벌었겠지요. 돈을 많이 벌었죠. 이렇게 해서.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날 똑같이 다 사람들이 이렇게 면죄부를 줄을 서가지고 사, 사고 있는 이때에 이렇게 오직 믿음으로 오직 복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을 깨달은 루터가 지나가다가 이거를 보게 됐어요. 아니, 면죄부를 사서 구원을 받는다고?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알지 못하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교회의 잘못을 사람들에게 글로 써서 알려줘야겠어. 루터는 집으로 돌아가서 교회의 잘못들을 다 적어서, 정확히는 구십오 개의 잘못들을 적어서 교회 문에 붙였어요. 이걸 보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잘못을 알게 됐어요. 이제까지 우리가 면죄부를 사가지고 구원을 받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래. 아니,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대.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대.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잖아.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깨닫게 됐어요. 하지만 이 일로 인해서 루터는 위험에 처하게 됐어요. 위험한 일에 처하게 됐어요. 재판에 불려가게 됐는데 루터, 이 글을 당신이 쓴 게 맞소? 네, 제가 썼습니다. 이 책의 내용을 당장 바꾸지 않으면 당신은 죽을 수도 있어요. 이 책의 내용을 바꿀 건가요? 안 바꿀 건가요? 이건 하나님의 말씀대로 적은 것이고 제 마음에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대로 한 것입니다. 제가 죽는다고 하더라도 저는 절대 이 내용을 바꿀 수 없어요. 이 일로 인해서 도망가게 된 루터는 도망가고 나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매일 기도했어요. 그러던 중에 사람들이 라틴어로 된 성경이, 이때는 사람들은 독일 사람들이어서 독일어로 공부를 이렇게 말, 말을 배우는데, 글자를 배우는데, 이 성경은 독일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라틴어라고 하는 어려운 글자로 써 있었어요. 그래서요, 이 당시에 이 성경은요, 이렇게 교회 목사님들만, 카톨릭 교회 그 교황과 사제들만 이 성경을 보고 사람들에게 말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자꾸 잘못된 것을 알려줘도 사람들은 아, 그게 맞구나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루터는 기도하던 중에 이 사실을 알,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아, 내가 이 라틴어로 된 성경을 쉬운 글자 독일어로 바꿔야겠다 해서 루터는 그때부터 이 라틴어로 된 성경을 독일 성경으로 바꾸는 일에 힘썼어요. 그래서 원래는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알지 못해서 잘못된 사실을 붙잡고 그것을 사실로 알고 있었는데, 진실로, 진리로 알고 있었는데, 루터가 계속 계속 쉬지 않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성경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노력했고 기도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루터를 통하여서 쉽게 번역된 성경을 읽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복음을 깨달을 수 있었대요. 그래서 루터 한 사람으로 시작된 이 복음, 오직 복음과 성경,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이 운동을 시작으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어요. 이거는 진짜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일이 되었대요. 이렇게 루터 말씀 잘 들었죠, 우리 렘넌트들. 이렇게 하나님이 이 시대에 이 독일이라는 나라에서 마틴 루터라는 한 사람을 이렇게 한 사람을 불러서 복음 운동을 일으킨 것처럼 지금 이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부르시고 렘넌트들을 이백삼십칠 개 나라 살리는 그 복음 운동의 주인공으로 사용하기를 원하신대요.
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루터가 오직 복음, 오직 말씀, 오직 믿음으로 믿음을 붙잡고 승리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그게 뭐예요? 영적 서밋 타임이잖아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힘, 능력으로 이백삼십칠 개를 이백삼십칠 개 나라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힘이 생긴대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마틴 루터와 같이 이백삼십칠 개 나라 살리는 주인공들로 쓰임받기를 기도할게요.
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나를 구원하신 주님 감사해요.
네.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네.
루터와 같이 하나님 주신 힘으로 그리스도 말씀을 전 세계에 증거하는 증인된 삶을 살게 해주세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